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경문이 선택, 과연 옳았나? 박정현이 보여줄 재기의 드라마. 상무야구장에서 올린 희망의 타구, 김경문 감독이 직접 콕 집어 불러올린 이유를 한화 이글스 박정현이 증명할 수 있을까? 그 답을 찾는 여정이 이십삼 일 경북 문경 상무야구장에서 한 발 더 나아갔다. 박정현은 이날 이천이십오 메디힐 kbo 퓨처스리그 상무야구단과의 경기에 육 번 타자 삼 루수로 선발 출전해 삼 타수 이 안타, 기홈런, 일 타점 일 득점의 인상적인 성적을 거뒀다. 비록 팀은 삼, 칠로 패배했지만 박정현 개인에게는 자신감 회복의 소중한 기회가 됐다. 경기 시작 전 박정현의 표정은 진지했다. 김경문 감독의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부담감과 동시에 오랜 침체를 털어내고 싶다는 의지가 그의 눈빛에서 읽혔다. 실제로 그는 경기 전 배팅 연습에서도 평소보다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다. 타격감 조율의 첫 신호탄. 이 회 첫 타석에서 박정현은 좌전 안타로 깔끔하게 출루했다. 배트를 휘두르는 스윙 궤적이 예전보다 훨씬 간결해 보였고 임팩트 순간의 집중력도 눈에 띄게 향상된 모습이었다. 비록 곧바로 병살타가 나와 진루에는 실패했지만 타격감을 되찾아가고 있다는 신호는 충분히 전달됐다. 벤치에서 이 장면을 지켜본 동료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들의 반응도 고무적이었다. 스윙이 확실히 살아났다는 평가가 나왔고 박정현 본인도 더그아웃으로 돌아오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사 회의 극적인 순간, 솔로 홈런. 진정한 전환점은 사 회 초 두 번째 타석에서 찾아왔다. 상무의 선발 투수 김민재가 던진 이구목, 박정현의 배트가 정확히 볼을 잡아냈다. 타구는 좌중간 담장을 시원하게 넘어가는 솔로 홈런이 됐다. 홈런을 친 순간 박정현의 얼굴에는 안도감과 기쁨이 동시에 스쳤다. 오랜 침체기를 보낸 선수에게 홈런이라는 것은 단순한 안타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베이스를 돌며 그는 주먹을 불끈 쥐었고 더그아웃의 동료들도 기립박수로 그를 맞았다. 이 홈런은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의미가 컸다. 작년 상무에서 보여준 열여섯 개 홈런의 파워가 여전히 살아있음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특히 당겨치기가 아닌 정확한 미트볼로 만들어낸 홈런이어서 더욱 가치가 높았다. 아쉬운 마무리, 그러나 희망적인 전체 그림. 칠 회 초 마지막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전체적인 경기력을 고려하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결과였다. 팀에서 유일하게 멀티히트를 기록했다는 사실이 그의 컨디션 회복을 입증해줬다. 경기 후 박정현은 오늘은 정말 공이 잘 보였다. 특히 홈런을 칠 때 배트에 제대로 맞는 느낌이 확실했다며 소감을 밝혔다. 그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되살아나고 있음이 역력했다.
험난했던 프로 여정의 시작. 박정현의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의 프로 입문 과정부터 살펴봐야 한다. 이천이십 kbo 신인 드래프트 이 차 팔 라운드 전체 칠십팔 순위로 한화의 지명을 받은 그는 순번에서 알 수 있듯이 그렇게 주목받는 유망주는 아니었다. 당시 스카우트 보고서에는 수비는 좋은 평가를 받지만 타격은 평범한 수준이라는 평가가 적혀 있었다. 실제로 아마추어 시절부터 그의 글러브 솜씨는 인정받았지만 공격력 부족은 늘 아킬레스건이었다. 프로 입문 초기부터 박정현은 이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남다른 노력을 기울였다. 시즌 중에도 추가 배팅 연습을 자청했고 오프 시즌에는 개인 트레이너와 함께 스윙 교정에 매달렸다. 하지만 현실은 쉽게 바뀌지 않았다. 일 군에서의 고전과 좌절. 프로 입문 후 박정현은 여러 차례 일 군에서 얼굴을 비췄지만 역시나 아쉬운 타격 실력이 발목을 잡았다. 네 시즌 통산 백구십칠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이사, 육 홈런, 사십일 타점, 칠 도루, 오피에스 영 점 오칠공에 그치며 주전 경쟁에서 밀려났다. 특히 이천이십이 시즌에는 시즌 초 주전 경쟁에 나섰지만 오월까지 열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일오사에 그치며 이 군으로 내려가야 했다. 당시 박정현은 정말 답답하고 속상했다. 연습에서는 잘 되는데 경기에서만 안 됐다며 당시의 심경을 토로한 바 있다. 퓨처스리그에서는 나름대로 펀치력을 보여줬으나 타율과 출루율 부족은 여전했다. 이천이십일 시즌 퓨처스리그에서 십이 홈런을 기록했지만 타율은 영 점 이오육에 머물렀고 이천이십이 시즌에도 비슷한 패턴이 반복됐다. 동생의 성공과 형의 그림자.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든 것은 동생 박영현의 급부상이었다. 이천이십삼 년 박영현이 케이티 위즈에서 리그 정상급 마무리 투수로 성장하며 큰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박영현은 그해 삼십삼 세이브를 기록하며 케이티의 불펜 에이스로 자리 잡았다. 이로 인해 박정현은 박정현이 아닌 박영현의 형이라는 이미지가 더 강해지는 아이러니를 겪어야 했다. 주변에서는 형은 왜 이렇게 못하느냐는 시선도 있었고 이는 박정현에게 심리적 부담으로 작용했다. 박정현은 후일 동생이 잘하는 것은 정말 자랑스럽고 기쁜 일이다. 하지만 비교당하는 것은 솔직히 힘들었다고 고백하기도 했다. 상무에서의 재기, 남부리그 홈런왕. 결국 이천이십삼 시즌 후 상무에 합류하며 병역 의무 수행에 나선 박정현에게는 이것이 오히려 스텝업의 계기가 됐다. 프로야구의 치열한 경쟁에서 잠시 벗어나 자신을 돌아볼 시간을 갖게 된 것이다.
이천이십사 시즌 상무에서의 활약은 그야말로 눈부셨다. 구십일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삼일삼, 십육 홈런, 육십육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팔구의 폭발적인 성적을 기록하며 남부리그 홈런왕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이는 프로 입문 후 처음으로 보여준 완전체에 가까운 모습이었다. 상무 동료들은 박정현이 확실히 달라졌다. 마인드부터 스윙까지 모든 것이 업그레이드됐다고 입을 모았다. 실제로 박정현은 상무에서 체계적인 웨이트 트레이닝과 함께 멘탈 관리에도 신경을 썼다고 한다. 부상의 시련과 김경문의 부름. 올 시즌 초반 박정현은 부상 여파로 고전했다. 햄스트링 문제로 열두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일사삼, 이십팔 타수 사 안타에 그치며 다시 한번 좌절을 맛봐야 했다. 하지만 지난해 보여준 모습이 있었기에 전역 후 한화 내야진의 보탬이 될 자원으로 여겨졌다. 김경문 감독이 전역 직후 직접 박정현을 불러다 일 군에 동행시킨 것은 이런 배경 때문이었다. 김경문 감독은 상무에서의 모습을 보고 확신했다. 박정현은 분명히 우리 팀에 도움이 될 선수라고 밝혔다. 현재 상황과 미래 전망. 아직 박정현의 일 군 출전 기회는 많지 않다. 지난 구일 엔트리에 등록됐으나 십팔 일 케이티전에서 팔 회 말 이진영의 대타로 나와 유격수 땅볼로 물러난 것이 전부다. 이후 다시 퓨처스리그로 내려보내졌지만 조급해야 할 상황은 아니다. 현재 박정현의 퓨처스리그 성적은 고무적이다. 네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팔오, 십삼 타수 오 안타, 일 홈런, 삼 타점으로 확실한 상승 기류에 올라타고 있다. 이십삼 일 경기를 포함하면 더욱 인상적인 수치가 나올 것으로 보인다. 한화 내야진의 새로운 옵션. 현재 한화 내야진 구성을 고려하면 박정현의 쓰임새가 결코 작지 않다. 일 군에서 이 루수나 유격수를 맡는 선수 가운데 우타자는 심우준 한 명뿐이다. 심우준이 선발 출전하면 벤치에는 좌타자 위주로 구성되는 상황이 반복된다. 박정현이 합류하면 좌우 타격 밸런스가 훨씬 나아진다. 상무에서 보여준 펀치력으로 대타 요원의 가치가 있을 뿐더러 내야 모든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유틸리티성도 큰 장점이다. 한화 구단 관계자는 박정현의 성장세를 보면 충분히 일 군에서 역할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며 부타자라는 메리트를 살려 팀에 새로운 옵션을 제공할 수 있다고 평가했다. 김경문 감독의 선택이 옳았는지는 시간이 증명해줄 일이다. 하지만 이십삼 일 상무야구장에서 보여준 박정현의 모습은 분명히 희망적이었다. 그의 재기 스토리가 어떤 결말을 맞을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